꼬리만 들어.
아,
아, 존내 무서운데? 와씨, 또 뛰는데 또 안 뜰 수도 없고.
아 빨리 자 떨어져요. 자 찍습니다. 우후후 우후후 우후후. 뛰고 형님 당첨. 여기 또 싱글이구만. 여기 또 싱글이야. 아, 돌멩이 뭐야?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니, 아니라는데. 여기 아니에요?
내려가고 거기서 우회전 우회전 조심하면 돼요. 한 대 더.
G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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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p change! 우후후!
여기서 우회전!
우회전! 여기야!
Stop, stop!
스탑! 일로 와! 일로 와! 일로 와!
직진하면 안 된다 했는데.
그렇게 직진하지 말라 그러는데!
남자는 직진이지. 가라 그냥. <laughs> 절로 가면 완전 이상한 데가 나와버리더라고요.
아, 여기 그때 내려간 기억나네.
아, 그래요?
아니 박았어 글로? 아 팻말 좀 보고 댕겨. 다 오셨죠? 그럼 제가 일단 먼저 내려가 있을게요. 팻말을 보고 댕겨줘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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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Go go. Go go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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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빨리 go!
어디로 가죠?
Wow, 먼지 봐라, 먼지 봐라! 먼지 봐라, 먼지! 먼지 봐라! 안 보인다! 먼지 봐라! 안 보인다! 우후! 후후후! Go go, 형님. 형님, go go! 와, 씨! 와, 뭐야! 왜, 왜 안 뛰어? 드럼 왜 안 뛰어?
이거 싱글이구만, 싱글. 오! 안 뛰어.
야, 이거 어떻게 해? 어디로 가?
뭐야, 어디, 어디, 뭐야, 이거 왜 이리 많아? 드랍이 많아. 점프대 왜 이리 많아?
야, 다시 하자. 야, 한 번 더 해보자, 이게.
어, 멋지다. 어허.
우와! 얘 왜 이래?
왜 그래?
야, 자전거 갖고 와라 이제. 우와!
재밌었어?
가자 가자 가자.
핑이야.
아, 순간 인수할 뻔했다.
그래, 놀랬지?
와, 야, 나 방금 순간 인수할 뻔했다. 저 출연시켜주세요.
그럼.
이거 돈쓰 유튜버.
너 이름 뭐야?
유빈이요.
알았어, 유빈아. 출연시켜줄게.
아, 야야야야.
야야야, 너, 너 큰일 난다.
다들 가시는 건가?
음. 어, 좋아. 아, 안전한 거 타세요. 아하.
오! 근데 방금 여기서 좀 위험했는데. 아빠, 야, 야, 무동력 들어가자.
어, 좋아.
오케이, 무동력 들어가자. 가자.
좋아, 좋아.
야, 야, 메인 갭 뛰어, 메인 갭. 저기 밑에 다른 코스도 있는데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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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아, 나, 나, 나.
다 간다, 다 간다. 그래, 안녕, 얘들아. 먹어, 모글이가 먹어.
일로 와보세요, 일로.
어, 어디, 어디?
자, 자, 자.
어디, 어디? 뭐,
형님, 여기요, 여기.
뭐야, 이거?
일로 와보세요, 일로.
이거, 일로, 일로?
어, 일로, 일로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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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저 다쳐. 점프 뛰면 다쳐.
점프 아니야 그거.
아.
어, 이래 간다.
아, 어.
아, 요런 게 있다. 유튜브.
야, 재밌네. 그치?
형 찍는 거 봤나?
아,
형 점프. 아, 나도 나오는가? 점프 봤나?
저 뭐 봤죠? 영상 찍었어 지금.
봤나? 이제 가시죠. 가자. 다시 졸로 가면 돼요.
저 오른쪽.
예, 안녕히 가십시오.
와, 얘들 무섭게 탄다. 어?
어, 그래.
아, 누가 잘 탄다.
잘 탄다.
그래.
따라가 볼래?
한번 내려갔다 올까?
가자. 가자.
가자, 가자.
어, 잠깐만.
네, 먼저 가세요.
출발, 출발, 출발.
따라갈래 같이?
저 무동력을 따라갑니다.
야, 앞, 야, 앞에 한 명 붙을래?
따라갑니다.
야, 따라올래? 간다, 조심해라. 얘들아, 오고 있냐? 오고 있냐, 안 오고 있냐? 야, 따라온다면서. 가자, 얘들아!
아, 미안, 미안, 미안.
미안, 미안.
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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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아저씨 몰랐다.
야, 이 드럼 먹어.
아, 먼저 가, 먼저 가.
야, 먼저, 야, 저 가서 같이 가자.
먼저, 먼저 가.
먼저 기다려. 제가 먼저 뛰어야 돼.
가, 가, 야.
<laughs> 저, 저 못 뛰겠다. 무서워. 우후! 가자, 가자, 얘들아, 가자. Let's go, let's go, let's go, let's go. Let's go. 우후후후.
우리 사람인데.
야, 못 뛰겠다. 우리 드럼 못 뛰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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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럼 못 뛰겠다.
저도 못 뛰어요. 일 점 오 미터, 일 점 오 미터. 일 점 오 뭐야? 아, 놀리지 마라. 이렇게 나빠, 이리 와.
아이, 무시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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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야.
우와! 살았다. 와. 다쳤어?